네, 안녕하세요. 11월 15일 월요일 91회 새로운 회차를 가지고 방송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은 제가 영상을 찍을까 하다가 시간이 조금 촉박해서 찍지는 못했고, 이제 기존에 메일링 서비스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상적으로 이제 메일이 나갔는데, 요새 국가대표팀 경기 결과가 굉장히 좋죠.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에도 픽이 3경기가 있었습니다. 픽이 3경기가 있었는데 여기 화면에 보시다시피 크로아티아 러시아 경기 제가 언더를 추천드렸는데 사실 0대0으로 끝날 뻔했는데 마지막에 이제 자책골이 나오면서 1대0으로 이제 무난하게 들어왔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친선 경기가 제가 추천을 하나 드렸었죠. 메일링 서비스용으로는. 그래서 아제르바이잔이랑 카타르 경기를 추천을 드렸는데, 이 경기는 이제 아제르바이잔에도 팀 주장인 요 친구 두 친구를 포함해서 결장을 하는데, 카타르가 굉장히 경기력이 좋지 못하고 역시 카타르 역시 팀 주장이었던 헤이도스라던가 그 다음에 아피프 요 친구들이 부상이거나 아니면 정상적인 컨디션이 아니라서 결장을 하기 때문에 아제르바이잔의 사이드 승무로 이제 추천해 드렸는데 이것도 무난하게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에 포르투갈하고 세르비아, 이거는 조금 결과적으로 들어왔죠. 결과적으로 들어왔는데 90분에 이제 세르비아가 극적인 득점을 하면서 무난하게 역시 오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경기 내용뿐만 아니라 경기 결과뿐만 아니라 경기 내용도 거의 지금 여기 메일링 서비스로 보내드린 대로 거의 그대로 진행이 되었다는 점. 그래서 이번 주 국가대표팀 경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경기 내용뿐만 아니라 예측하는 내용뿐만 아니라 경기 결과에서도 좀 괄목할 만한 소득이 있었다 정도로 요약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메일링 서비스는 기존 이대로 이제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이제 다시 새로운 회차가 시작하면서 이번 주까지 국가대표팀 경기가 있죠. 그래서 이제 이번 주도 좀 좋은 성적을 이어갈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경기는 역시 방송용으로 이제 배당이 떨어지는 경기들을 쭉 모아왔는데, 이 중에서 이제 메일링 서비스용 경기들이 몇 개 있어서 이 경기들은 좀 제외를 하고 그 이외 경기들 중에서 좀 낙폭이 큰 경기들을 정리를 좀 해봤는데요. 이렇게 해서 정리한 게 오늘 경기는 두 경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하고 페로제도 경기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요 경기 하나랑 그 다음에 밑에 한 경기가 더 있는데, 사실 오늘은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다기보다는 어느 정도 이유가 있어도 충분히 어느 정도 예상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유들이기 때문에 사실 오늘 방송은 그렇게 퀄리티 면에서는 이전만큼의 퀄리티는 아니라고 좀 이야기를 좀 먼저 드리고 싶고요.
일단 본론으로 먼저 들어가서 이스라엘하고 페로제도 경기를 좀 먼저 살펴볼게요. 이 경기는 일단 베팅업체에서는 제가 이제 그 일했던 베팅업체 코멘트에서는 NC 노코멘트로 이제 표기가 되어 있었고, 근데 지금 여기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페로제도의 배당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있죠, 지금. 그래서 이 경기가 배당이 쭉쭉 떨어지고 있는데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은 지금 요 시점 좀 올라갔다가 급격하게 내려가는 시점, 요 시점이 제일 궁금하실 텐데, 요 시점이 그 이스라엘이 직전 경기를 치렀던 그 시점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이 탈락이 확정된 시점부터 페로제도의 배당이 급격하게 내려가고 있다 정도로 요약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왜냐면은 이스라엘이 이제 월드컵 본선에 플레이오프 진출도 탈락이 확정되면서 동기부여가 없어졌고, 그래서 이제 오늘 홈 경기이지만 동기부여가 없다는 것은 굉장히 큰 악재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여론이 이제 페로제도로 쭉 몰리는 것을 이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정말 복불복이라고 할 수가 있죠. 왜냐면은 페로제도가 그렇게 잘하는 팀이 아니라는 점은 물론이거니와, 단순히 이스라엘이 동기부여가 떨어졌다고 해서 탈락했다고 해서 과연 페로제도가 승리를 거둘 수 있을 것이냐라는 데 이제 좀 의문이 들죠. 그래서 이제 이런 상황에서 페로제도가 충분히 이변을 일으킬 것 같다고 생각이 되시면 페로제도를 가시면 되는데, 이 경기는 뭐 전형적인 여론 형성에 의한 배당 변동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그냥 단순히 페로제도의 배당이 좀 높은데 그 설상가상으로 이스라엘이 좀 동기부여가 없어지는 면이 있었기 때문에 그냥 갈만한 가치가 있다 정도로, 그러니까 로또포에 넣는 정도다 정도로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특별히 어떤 뭐 경기 내적인 요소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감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그 배당이 내려가는 시점이 이스라엘이 탈락이 확정된 시점부터 쭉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뭐 그래프만 보더라도 이 시점만 보더라도 왜 내려가는지 어느 정도 이유가 밝혀진 상황이죠. 그래서 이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 경기는 북아일랜드랑 이탈리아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도 뭐 굳이 제가 뭐 여기 코멘트 이제 베팅 회사에서 일했을 때 그 배당이 내려가는 이유에 대한 코멘트가 쓰여져 있어서 그걸 이제 가져오긴 했는데, 영어를 모르시는 분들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탈리아가 오늘 경기가 무조건 이겨야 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조별리그 순위를 보시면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이탈리아랑 스위스랑 지금 승점이 같죠. 같은 상황에서 이제 오늘 경기에 따라서 그 1위를 확정 지을 수 있는데, 아시다시피 2위를 하면 플레이오프를 거쳐야 하기 때문에 굉장히 번거롭습니다. 그래서 1위를 하고 다음 라운드 본선으로 진출하기를 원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스위스 경쟁을 하고 있는 스위스 같은 경우에는 불가리아를 상대로 경기를 하기 때문에 이탈리아가 오늘 경기를 이제 어떤 식으로 경기를 결과를 잡느냐에 따라서 이제 스스로 자력으로 이제 본선 진출을 하느냐 마느냐의 어떤 갈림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왜 스위스는 배당이 그렇게 변하지 않고 왜 이탈리아의 배당이 변하느냐라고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 일단은 지금 조별리그 순위상으로는 이탈리아가 좀 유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면은 이탈리아는 오늘 경기에서 승리만 거둬도 자력으로 이제 본선 진출이 확정이 되는데, 스위스 같은 경우에는 자력으로 승리를 거두어도 이탈리아 경기 결과에 따라서 이제 되냐 마냐의 경기이기 때문에 스위스의 입장이 조금 더 좀 부담, 좀 조건이 많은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이런 점들을 감안하면 배당이 내려가는 이유들 마찬가지로 이탈리아가 오늘 경기 필승 모드이기 때문에 비록 지금 초기 배당이 1.50배도 안 됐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1.25배 이하로 쭉쭉 내려가고 있는 것은 이러한 이유 때문이다. 그래서 뭐 여기 그 베팅 회사에서 남긴 담당자의 남긴 코멘트에 따르면 똑같은 얘기입니다. 이탈리아가 반드시 이겨야 하는 경기고, 스위스랑 지금 이탈리아랑 1위 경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 미드필드에서 경기력이 조금 좋지는 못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탈리아가 오늘 경기는 뒤도 안 돌아보고 이겨야 하는 경기라는 점을 감안하면 이탈리아가 자신들의 DNA를 잘 심을 것 같다 정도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는 뭐 충분히 뭐 어느 정도 이유가 이제 납득이 되죠. 납득이 되는 이유들이고, 다만 이제 이거를 판단하는 것은 이제 개개인이 판단하시면 될 문제고, 다만 오늘 경기들의 어떤 이런 이유들 중에는 이렇게 배당적인 측면에서 이탈리아 배당이 그렇게 좋진 않죠. 이 배당적인 측면에서나 페로제도 같은 경우는 단순히 이스라엘이 탈락이 확정되었다는 이유만으로 이제 떨어지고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어떤 땡기는 그런 경기는 아니다 정도로 요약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경기는 이제 이 정도로 마무리를 했고요. 메일링 서비스는 이제 이런 경기들, 배당이 내려가는 경기들을 감안해서 이제 담당자가 픽한 경기들까지 정리를 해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는 간단하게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내일 또 월드컵 경기들이 많이 있죠. 한국 경기들도 있고 하니까 내일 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